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아니! 아니 뭐지? 아, 탐켄치한테 먹혀서 이렇게 된 거야? 존나 아프네. 일단 오늘 뭐 할 거냐면 지금 피비이 서버에 발걸음 분쇄기가 리워크가 됐거든요. 이제 돌진기가 없어지고 둔화율이 올라가고 데미지가 증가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궁금해가지고 한번 써볼까 합니다. 뭐 다른 챔프 요네보다 더 활용도가 높은 어, 챔프들이 많겠지만 일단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거의 다 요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게 제드 이처럼 어, 걸어가면서 그냥 경직이나 뭐 delay 같은 거 없이 바로 나간다고 하거든요. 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연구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라인 푸시 빠르게 해야겠다. 일단 피비이 서버라서 핑이 조금 많이 튀는 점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핑이 지금 백팔십이라서 이거 프리징 할게요 그냥. 어, 일로 째면 되지롱. <laughs> 끝까지 오네? 이 친구 라인 다 버렸네. 음, 들어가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뭐지? 표창 구경 좀 할라 했는데 프레스티지. 네, 못 볼 걸 보여주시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Q 개느리게 나간다. 이게 핑이 진짜, 아, 말도 못하게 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그래서 이게 지금 이동 중에도 보시면은 발분을 써볼게요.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서 바로 쿨 타임도 이게 스킬 가속 효과를 받아서 쿨감을 올리면 올릴수록 또 이게 줄어든단 말이에요. 가볍게 스킬 연계할 때 delay 없이 바로 스킬 연계가 되고, 돌진거리 이런 거 없어진 거 좀 아쉽긴 한데 그만큼 둔화율이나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일단 요네한테서 조금 장점을 찾아보려면은 궁을 딱 무조건 확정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큐 삼타 에어본이 전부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 뭐 영혼의 방을 써서 제가 어떤 식으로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큐 삼타를 맞출 때 내가 영혼의 방으로 발분으로 묶은 다음에 슬로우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을 수도 있고, 그 큐 삼타를 부득이하게 못 모았을 때 발분을 쓴 다음에 그 슬로우 그거 건 다음에 이제 궁으로 연계를 할 수도 있어가지고 아깝다. 이렇게 슬로우 걸고 도망갈 수도 있고, 도망은 못 가네요. 본섭에 적용될 때 뭐 데미지 개수나 세부적인 것들이 어떻게 조정될지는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게 데미지 자체가 너무 세버리면은 또 이동기가 뭐 다재다능한 예를 들어서 뭐 이렐리아, 뭐 하다못해 제드, 슬로우랑 데미지까지 높으면은 예를 들어서 제드가 뭐 궁을 쓴 다음에 W 그림자랑 같이 해서 이제 이걸로 슬로우 걸어버리고 데미지 주면서 삼표창 연계, 아니면 이렐리아 뭐 E 같은 거 맞출 때 이제 궁 없을 때도 슬로우로 연계해서 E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고, 이렇게 큐 삼타가 없을 때 영혼의 방 슬로우 궁 뭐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뭐 아무튼 저렇게 뒤에 있는 애까지 <laughs> 운빨로 잡을 수 있다는 거. 원래 이즈리얼 슬로우 건 다음에 잡으려 했는데, 아 이게 웬 똥이야? 어 <laughs> 요네로는 그냥 일반 게임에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요네로 엄청 좋은 효율을 뽑아낸다기보다는 재미로 즐기셨으면 하는. 스탑. 나이스.
안녕하세요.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그게 아니네. 아 이제 저게 그거구나. 일반 스킬이구나. 신기하네. 가는중. <laughs> 연계 지렸어요, 켄치형. 어? 누굴 끌어?
처치했습니다.
<laughs> 네, 서커스 잘 봤고요. 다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아니! 아니 뭐지? 아, 탐켄치한테 먹혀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어이가 없는 게 내, 내가 우리 팀 탐켄치한테 먹혔는데 왜 내 시야가 줄어들어? 존나 아프네. <laughs>
남,
이, 이 맛에 요네합니다. 음.
남, 남,
그냥 발분, 어, 리워크 발분 총평 간략하게 요약, 요약해서 기동성이 떨어진 건 아쉽지만, 음, 데미지도 그냥, 그냥 그저 그렇지만 뭔가 playmaking 유연하게 콤보 활용할 수 있는 거?
남, 남, 마무리.
이게 장점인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옛날 리워크 전 발분이 좀 더 좋은 것 같긴 하네요. 뭐 어떻게 다시 패치가 돼서 나올진 모르겠지만 지지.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